삼십만 원짜리 유리병 안에 담긴 화려한 크림. 백화점 조명 아래서 반짝이는 그 제품은 젊음이라는 단어로 포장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게는 그 값비싼 통보다 훨씬 강력한 치료제를 보여주는 낡은 금속 튜브 하나가 항상 주머니에 들어있었습니다. 학생 시절부터 반세기 동안 피부를 연구해온 저는 요란한 선전 뒤에 숨은 단순한 진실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값비싼 화장품들이 절대로 공개하지 않는 핵심 성분, 우리가 약국에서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그것 바로 바셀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사십오 년간 진료하다 은퇴한 피부과 의사 노광필입니다. 오늘 저는 제 진료실에서 확인한 바셀린의 놀라운 힘 그리고 이를 안전하게 쓰는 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리려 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바셀린은 입술 갈라질 때 바르는 연고 아닌가요? 그걸로 정말 주름이 펴진다고요? 그때마다 저는 쉽고 싸다는 이유로 외면받는 이 보석 같은 성분을 다시 설명합니다. 우리 피부가 나이를 먹으면서 가장 먼저 잃는 것은 수분입니다. 건조해진 세포 사이로 틈이 생기면 그 틈이 곧 주름이 되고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 외부 자극에 예민해져 붉은 기와 가려움이 이어집니다. 바셀린은 마치 투명한 우산처럼 피부 표면에 막을 만들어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구십팔 퍼센트까지 차단합니다. 보습이 아니라 밀봉에 가까운 효과죠. 삼십만 원이 넘는 크림도 결국 이 일을 하기 위해 각종 오일과 왁스를 섞어 넣는데 그 중심 재료가 정제 바셀린이라는 사실을 알면 허무해집니다. 저에게는 잊지 못할 환자가 있습니다. 팔십이 세의 김태복 어르신. 손주 결혼식 사진 속에서 자신만 멍하게 늙어 보인다는 충격에 시달리다 진료실로 찾아오셨죠. 저는 고가 시술 대신 작은 통을 건네며 세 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첫째, 밤마다 눈가와 입가에 쌀알만큼 얇게 바르기. 둘째, 여드름 부위는 절대 피하기. 셋째, 낮 시간엔 사용하지 않기. 석 달 뒤 김 어르신은 손주에게 할아버지 요즘 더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듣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피부결이 매끈해지자 표정도 환해졌고 주름이 옅어지니 자신감이 생긴 것입니다. 제가 확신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변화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피부에 무작정 바셀린을 덮어서는 안 됩니다. 유분이 많은 T존에 과다 사용하면 모공이 막혀 트러블이 생길 수 있고 한낮 강한 자외선 아래서는 먼지가 들러붙어 염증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처음 쓰는 분은 귀 뒤나 팔 안쪽에 소량 테스트에 가려움이나 붉은 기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수칙만 지키면 바셀린은 값비싼 시술 못지않은 노화 방지막이 됩니다.
제가 은퇴 후에도 아내와 함께 이어가는 밤 라운드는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 수분 세럼 한 겹, 그리고 쌀알만큼의 바셀린을 웃는 눈꼬리와 팔자주름 위에 살포시 두드려 올리는 것. 별것 아닌 습관이지만 이 작은 의식이 우리 부부의 얼굴에 남아있던 건조한 세월의 흔적을 서서히 지워주었습니다. 이제 거울 속 우리는 나이보다 건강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바셀린의 역사는 천팔백오십구 년 석유 시추 현장에서 시작됐습니다. 작업자들이 기계 끝에 달라붙은 젤이 상처를 낫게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화학자 체스브로가 이를 정제해 바셀린이라 이름 붙였지요. 백육십 년이 지난 지금도 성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안전성이 입증됐다는 뜻입니다. 신생아 발진에서 화상 보호까지 의료 현장에서 폭넓게 쓰이는 까닭도 여기에 있습니다. 독일 마이어 교수는 밤마다 바셀린을 쓴 구십 대 노인의 각질층이 훨씬 균일하다는 연구를, 일본 시게모토 박사는 눈 밑 지방층이 유지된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효과입니다. 단, 양 타이밍 조합 세 원칙은 꼭 지켜야 합니다. 두껍게 바르면 열이 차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아침 사용은 자외선과 먼지를 끌어들입니다. 물과 수분 세럼으로 속을 채운 뒤 얇게 덮어야 진정한 보습이 완성됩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호화로운 병을 택하겠지만 저는 오늘도 삼천 원짜리 작은 통을 꺼내듭니다. 그 안에는 과학과 역사 그리고 수많은 환자의 웃음이 담겨 있으니까요. 오늘 밤 욕실 거울 앞에서 쌀알 한 톨만큼의 투명한 연고를 손끝에 올려보세요. 그 순간 당신은 비싼 광고가 아닌 자기 자신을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그날 이후로 저는 진료실에서 바셀린을 소개할 때마다 네 가지 단계, 다섯 가지 부위, 일곱 가지 주의라는 체계를 함께 전달해 왔습니다. 본론에서는 이 실전 매뉴얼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적어두었다가 오늘 밤 세수 직후부터 그대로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단계 피부를 깨우는 삼십 초 온습. 먼저 따뜻한 물을 세면대에 받아 손바닥으로 얼굴을 십 회 정도 살살 적십니다. 온도는 손등으로 느꼈을 때 따뜻하다고만 느껴지는 삼십사에서 삼십육 도면 충분합니다. 열이 지나치면 모세혈관이 확장돼 얼굴이 쉽게 붉어지고 찬물은 각질층을 수축시켜 흡수를 방해합니다. 따뜻한 물 세안 뒤 물기를 완전히 닦지 않고 피부 위에 작은 물방울이 맺힌 채로 삼십 초만 둡니다. 이 온습 과정이 건조한 각질을 부드럽게 풀어 바셀린이 자리를 잡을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 단계 속을 채우는 원 플러스 원 수분 베이스. 바셀린은 수분을 가두는데 탁월하지만 스스로 수분을 공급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촉촉한 토너나 히알루론산 세럼을 얼굴 전체에 한 펌프 얇게 펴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때 눈가, 입가, 목까지 구석구석 잊지 마세요. 수분제가 완전히 스미도록 일 분만 기다리면 얼굴이 끈적이지 않고 살짝 차오른 느낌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열어주고 채워주는 준비 단계입니다. 삼 단계 겉을 잠그는 쌀알 바셀린. 이제 손톱 반만 한 양의 바셀린을 검지 끝에 올립니다. 열감이 많은 분은 손등에서 한번 녹여 완전히 투명해지면 손끝으로 나누어 T존을 제외한 유존 보립 가턱부터 톡톡 점 찍듯 둡니다. 그 다음 약지와 중지를 이용해 피부결을 역행하지 않고 안쪽, 바깥쪽, 아래, 위 방향으로 밀착 롤링합니다. 문질러 버리면 오히려 벽을 두껍게 올려 열을 가두니 살에 바세린을 얹어 펼친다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목은 귀 밑에서 쇄골 방향으로 한 번 더 쓸어내려 잔여분을 가볍게 덮어주십시오. 사 단계 야간 재생을 돕는 오 분 스팀 실. 바셀린이 피부에 얇은 방수막을 만들었을 때 온기가 더해지면 미세혈관 순환이 촉진돼 재생효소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여분의 따뜻한 수건을 사십 도 정도로 적셔 가볍게 물기만 짜 얼굴 위에 이, 삼 분 올립니다. 수건이 미지근해지면 한 번 더 같은 과정을 반복하세요. 수건을 들어 올렸을 때 피부가 윤이 돈다 싶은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여기까지가 하루 루틴의 핵심입니다. 노년 오 대 노출 부위별 바셀린을 발라야 하는 부위. 눈가 바셀린 한 톨에 레티놀 크림 알갱이만큼을 섞어 광대 쪽으로 펴주면 잔주름 완화가 두 배 빨라집니다. 입술 and 입가 물 한 모금 머금은 뒤 입술을 살짝 적시고 바셀린을 올려야 속건조가 재발하지 않습니다. 목 목주름은 횡선 가로주름이므로 유자를 그리며 바른 뒤 씨실 날실처럼 가볍게 교차 두드려주세요. 손등, 손세정 후 바셀린을 얇게 도포하고 면장갑이나 실크 장갑을 씌우면 밤사이 수분이 증발할 틈이 없습니다. 팔꿈치, 무릎, 샤워 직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르되 일주일에 두 번 베이킹소다 꿀팩으로 각질을 미리 녹여주면 색소 침착까지 현저히 옅어집니다. 실전 일곱 가지 위험 신호 체크리스트를 알아봅시다. 바르고 십 분 내 따가움이 생긴다. 다음날 피부가 미세하게 울긋불긋하다. 모공이 막힌 듯 피지가 오돌토돌 솟는다. 낮 사용 후 햇볕에 얼굴이 화끈거린다. 기름종이 한 장을 붙였을 때 전면이 투명해질 정도로 유분이 묻어난다. 바른 부위가 끈적해 베개나 옷에 달라붙는다. 여드름이나 비립종 주변에 윤이 과도하게 돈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양을 줄이거나 부위를 변경해 적응 기간을 더 가져야 합니다.
피부 속까지 빛나는 바셀린 식단이 있습니다. 외부에서 수분을 지키는 것만큼 안에서 수분과 기름을 균형 있게 만들어주는 음식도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발효된 콩류 청국장, 된장 묽은 찌개 하루 한 끼, 황색 적색 피망 반 개, 오메가 삼 가득한 고등어 손바닥 크기, 그리고 따뜻한 보리차 일 리터를 추천합니다. 실제 병원 통계에서 이 식단을 사 주 유지한 그룹은 티더블유엘 표피 수분 손실률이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삼백육십오 바셀린 달력으로 루틴 고착화시키기. 마지막으로 습관을 몸에 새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달력 빈칸에 밤마다 세안 수분제 바셀린 스팀을 했으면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표시하세요. 한 달에 스물 개만 동그라미가 찍혀도 여섯 개월 후 거울 속 피부 광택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새는 물도 십 년이면 돌을 뚫습니다. 피부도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사십오 년 경험으로 정리한 바셀린 실전 가이드입니다. 값비싼 광고 대신 삼천 원짜리 금속 튜브 속 투명한 연고를 믿고 오늘 밤부터 온습수분 쌀알 바셀린 스팀까지 완주해 보십시오. 꾸준함이 쌓이면 뭐 바꿨어? 라는 놀라운 질문이 당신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을 차례입니다. 본론에서 살펴본 네 가지 단계와 다섯 부위 관리, 일곱 가지 위험 신호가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아직 가슴으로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정말 삼천 원짜리 연고 하나로 십만 원짜리 세럼을 대신할 수 있을까? 내 피부는 원래 건조하니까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야. 이런 의심이 드는 건 지극히 자연스럽습니다. 저 역시 의료 현장에서 수없이 들어온 질문이니까요. 그래서 결론에서는 가능성을 믿고 하루만 실천해 본 사람들의 변화를 공유하며 여러분이 직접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마지막 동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변화는 빠르다는 사실입니다. 강서구에 사는 칠십팔 세 방인숙 어르신은 눈가 탄력이 급격히 떨어져 표정 짓기가 두려웠다고 합니다. 그냥 웃기만 해도 피부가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온습수분 쌀알 바셀린 스팀 루틴을 정확히 오 일 지킨 뒤부터 웃을 때 따끔거림이 사라졌다고 저에게 전화로 보고하셨습니다. 다섯 번의 밤 총 투자 시간은 이십오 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피부는 생각보다 금세 반응합니다. 오늘 밤 세안 후 손끝에 올린 작은 바셀린이 여러분의 첫 오 일을 책임질 테니 주저하지 마십시오.
둘째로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성동구의 육십오 세 장진수 어르신은 여름엔 번들거림 때문에 겨울엔 하얗게 들뜨는 사계절 불만족 피부로 유명했습니다. 저는 달력에 동그라미 스물 개만 채우라고 부탁드렸고 석 달 뒤 장 어르신에게서는 기름종이 한 장 필요한 티존이 사라지고 건조했던 유존에 잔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장 어르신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 노인이 미스트 광고 모델을 노려봐야겠다며 호탕하게 웃으시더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시각적 성취감이 습관화를 돕는다는 건 이미 뇌과학으로도 검증된 방법입니다. 셋째, 피부는 마음을 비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종종 거울 앞의 표정을 살핍니다. 얼굴빛이 밝아진 분들은 대개 자신감이 먼저 살아났고 그 자신감이 다시 피부 회복 속도를 앞당겼습니다. 바셀린 루틴이 남겨주는 촉촉함은 단순히 물리적인 보습만이 아닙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돌봤다는 작은 성취가 주는 정서적 윤기가 함께 깃드는 것이지요. 그러니 거울을 보며 스스로를 칭찬해 보세요. 잘했어. 오늘도 동그라미 추가. 이런 셀프 토닥임이야말로 노화의 가장 지독한 친구인 스트레스를 멀리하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느낌보다 숫자를 믿으십시오. 앞서 소개한 티더블유엘 표피 수분 손실률과 같은 지표는 집에서도 간단한 기기나 피부 측정 서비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주 후 일 퍼센트라도 내려갔다면 그건 아주 큰 도약입니다. 몸무게가 오백 그램만 줄어도 바지가 헐렁해지듯 수분 손실률도 조금만 개선돼도 육안으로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눈에 띄게 달라진 게 없다는 생각이 들면 수치를 확인해 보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이 지나면 내일은 똑같은 어제의 반복이 됩니다. 바셀린 한 통, 따뜻한 수건 한 장, 그리고 나를 위한 오 분만 준비하면 됩니다. 주름을 지우려 애쓰지 마십시오. 주름 사이에 물과 기름의 균형을 되찾아주면 주름은 스스로 얕아집니다. 비싼 시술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라 시술의 효과를 유지해줄 가장 경제적이고 과학적인 파트너가 바로 바셀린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끝으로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으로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임상 팁을 꺼내 올 힘이 됩니다.
혹시 실천 중 겪은 작은 변화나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확인하고 가능한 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용기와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삼천 원짜리 연고 하나로 시작된 작은 움직임이 평생 피부 자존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세수 후 따뜻한 물기 위에 작은 바셀린 한 점을 올리며 속삭여 보세요. 내 피부가 다시 숨쉬고 있다. 그 한마디가 내일 아침 거울 속에서 반짝일 새로운 빛을 불러올 것입니다. 함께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젊어집시다. 고맙습니다.